자, 그럼 우리가 로마에 가서 먹어야 될 음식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오. 네.
참 많은 종류의 파스타가 있어요. 네, 이제 파스타는 이탈리아 사람들의 뭐 주식으로 여겨지는 밀가루로 만들어져 있는 뭐 면이든 만두든 뭐 라자냐건 이 모든 것을 총칭하는 거를 파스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
음. 음.
이제 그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게 스파게티죠.
네.
네.
이제 어떤 면에 어떤 소스를 부어 먹느냐를 가지고도 이탈리아 사람들은 참 많이 싸워요. 네, 뭐 알리오 올리오를 만드는데 마늘을 한쪽 넣을 거야, 두 쪽 넣을 거야?
아우, 피곤해.
네, 뭐 계란을 넣을 때 노른자랑 흰자 같이 넣을 거야, 따로 넣을 거야, 두 개 넣을 거야, 하나 넣을 거야?
음.
<laughs> 이런 걸로 막 얘기하는, 네, 먹는데 진심이에요.
그건 중요해. 어. <laughs> 아.
네, 그 중에서도 로마에 가셔서 여러분이 꼭 드셔야 될 음식이 뭐냐면 까르보나라입니다. 까르보나라 좋아하세요?
아. 까르보나라 좋아합니다.
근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까르보나라, 뭐 까르보나라 떡볶이, 까르보나라 라면, 뭐 이런 것들 다 하얀 색깔이잖아요.
네.
근데 이탈리아에서는 하얀 색깔 까르보나라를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.
<gasps>
노란 치즈예요?
네, 일단 이탈리아의 까르보나라 정통 까르보나라는요, 크림 우유가 절대로 들어가지 않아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계란 노른자가 들어갑니다.
그럼 뭐가 들어가요?
그래서 노란색이구나.
네, 맞아요.
아.
그래서 이 까르보나라의 까르보가 카본, 석탄, 뭐 약간 이런,
아,
네, 카본.
그래서
오.
카본.
노동자들이 먹는 음식이다 라고 해서 이제 간단하게 고단백 음식을 먹게끔 만들어진 게 까르보나라예요.
아. 음.
그래서 막 일하다가 막 제대로 된 정찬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면 팔팔 끓여가지고 계란 노른자 넣고 치즈 그냥 갈아서 넣고 고기 그냥 퉁퉁 썰어서 넣고.
네. 아.
그건 제대로 된 식사 맞는데요? <laughs>
그래요?
<laughs> 네. 맛있겠는데요?
일하는 와중에 너무 잘 챙겨 먹는데?
네. 제가 먹는 것보다 나은데요? <laughs> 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치즈도 보통 우리가 아는 그런 젖소가 만든 우유로 만든 치즈가 아니라 양젖 치즈예요.
양저 치즈.
이게 로마의 특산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계란 노른자 들어가지, 양젖 치즈 들어가지, 또 그냥 소금, 후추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소위 베이컨이라고 얘기하는 이 돼지고기 들어가지 하니까 좀 짜고 뻑뻑하고 좀 고소한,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맛입니다.
아. 아. 네. 네. 어. 아, 근데 우리가 한국에 들어와서 약간 한국화되면 다 뭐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네.
맞아, 국물도 많아지잖아요.
그리고 까르보나라도 저희는 얼마나 많은 게 들어가요.
그렇죠?
그리고 피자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뭐 불고기 들어가고 5만 가지가
우리식으로 바꾼 거지.
맞아요.
다 올라가는 게 피자인데 또 현지인들이 보면 이게 피자냐라고 놀라시기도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이탈리아 사람들은 음식을 먹을 때 여러 가지 섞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
오.
왜냐하면은 재료의 맛도 있지만 재료의 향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향이 섞이면은 제대로 된 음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만약에 버섯 파스타를 시켰다 하면 정말 버섯만 거기에 소금, 후추 조금?
아. 아.
뭐 이런 식입니다. 네, 그래서 향이 섞이지 않게 먹다 보니까 뭐 우리처럼 뭐 다양한 야채를 집어넣은 파스타는 좀 찾기가 힘들고요. 근데 우리는 완전 뭐 비빔밥 문화, 쌈 문화잖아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오.